어석리는 장호원읍 백족산 서쪽에 있는 마을입니다. 이 중에서 석당리는 미륵석당이 있는 마을이라는 뜻의 지명입니다. 그리고 정말 어석이리 한복판에는 높이가 거의 오 미터에 달하는 커다란 미륵석불이 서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 미륵석불을 미륵댕이 또는 미륵당이라고 부릅니다. 경기도 무형유산 제백칠 호인 어석리 석불 입상은 상하 두 개의 커다랗고 네모난 몸통과 네모진 얼굴, 그리고 머리 위 커다란 팔각보개가 특징입니다. 어석리 석불은 손 모양도 독특한데요. 중생의 불안을 없애주고 소원을 들어준다는 시무외 여원인을 상징합니다.
저 미역 뒤에까지 흙이 쌓였던 건데 다 파내가지고 콩코리도 다 쳐버린 거야, 뒤에를.
네. 그러면 선생님, 그 흙이 어디까지 쌓여 있었어요?
저 발톱까지.
어디? 가서 좀 손으로.
발톱, 발톱 밑에까지. 여기까지. 요 발톱밖에 안 보였던 거 이렇게.
아, 뒤에 산이 흙이 이렇게 다.
네, 산이 이렇게 있었고.
그, 아, 이렇게 있었고.
산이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산이. 어, 이렇게 있었고. 옛날 우리 국민에게 일로에서 넘어다녔던 거요. 저쪽 길이 훔쳤어. 저쪽 길이.
이쪽 길로 나오는 국민학교는 어느 국민학교예요?
예? 대서국민학교.
어르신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에. 아, 여기서 평생을 나, 나와서 여기서 이 집에서 나와서 여기서 큰 놈 먹고 어디 갔나 내가?
<laughs> 그러면 어려서 석불에 막 올라가서 잔등 올라가서 놀고 그러셨어요?
그러면 여기 왔다 다 뛰어다니고 그러는 거지. 아, 나 여기서 태어나서 평생 여기서 살아온데.
귀엽다고 할 정도로 투박한 저 발가락 모양도 참 인상적이죠. 참, 어석리 석불이 얼마 전에는 난생 처음 목욕도 했답니다. 어석리 미륵석불님, 시원하시죠? 세월의 흔적으로 석불 곳곳이 칙칙하고 검붉은색으로 변했었는데 문화유산청과 여러 전문가의 세심한 손길로 지금은 아주 맑은 빛을 되찾았습니다. 새해가 되면 어석리 주민들은 십시일반 돈과 음식을 걷어서 미륵석불에게 제사를 지냅니다. 미륵석불이 오랜 세월 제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건 바로 이런 마을 사람들의 돌봄 덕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그 보답으로 미륵석불은 마을 사람들의 불안도 풀어주고 소원도 더 잘 들어줬겠죠. 앞으로도 든든한 버팀목으로 천년만년 서로의 곁을 지켜가면 좋겠습니다.
천년의 숨결을 느끼고 싶다면, 그리고 혹시 어떤 불안이나 간절한 바람이 있다면 장호원읍 어석리 석불 입상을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